일? 요즘 잠깐 쉬고 있어. 예능 작가 오래 했지. 근데 하면 할수록 좀 지겹기만 해. 이 직업에 자부심 있는 작가들도 많다? 근데 난 잘 못 느낀 것 같아. 오히려 작가로 미래를 상상하면 좀 숨 막혀. 특히 사람들한테 계속 부탁하고 설득하고 내가 맞다는 걸 증명해야 되고 이걸 계속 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좀 답답해. 나 연기 해보려고. 내가 드라마랑 영화 엄청 좋아하잖아. 예능 작가 하게 된 것도 언젠가 드라마 작가가 되어야지라는 생각이 있었고. 근데 문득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때부터 연기가 늘 하고 싶었더라고. 그래서 무작정 시작해봤는데 나를 통해서 표현하는 게 너무 좋고 행복하더라. 그래서 앞으로 한번 제대로 해보려고. 어떻게 생각해? 고맙네. 네가 그렇게 얘기해주니까.